네, 이번 교시에는 순환문에 대해서 네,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순환문은 순차적 알고리즘의 흐름의 변경을 제어할 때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어서 대표적으로 for 순환문과 while 순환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for 순환문은 입력 자료의 처음 값과 최종 값을 일정하게 지정한 후에 제한해서 반복한다. 기본 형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기본 예제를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 놓았는데 한번 네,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순환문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제 바로 스크립트 통해서 예제를 해보면 될 것 같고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 삼, 사, 오 그리고 for k는 a display k end 이렇게 하면은 a 안에 들어있는 이 요소를 하나씩 하나씩 블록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이제 블록이 되고 결과를 보시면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ile 순환문은 어, while 다음에 여기 logical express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논리식이 참인 동안에는 계속 그 안에 있는 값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제도 마찬가지로 제가 만들어 놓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성을 해보면 k는 일, 처음에 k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k가 십보다 작으면 k를 출력하라. 처음에 일은 k, k 일은 십보다 작죠. 그러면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출력한 다음에는 k의 값을 업데이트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k에 k 플러스 일을 넣는다. 그러면 처음에 일이었죠. 그 다음에 출력하고 그 다음에 k에 일을 더한 다음에 그걸 다시 k에 넣습니다. 그럼 k는 이가 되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 결국에 k가 구가 됐을 때 k가 구가 되면 십보다 작죠. 그럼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k가 십이 되죠. 십이 되는 순간 k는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행을 시키면 K가 일일 때, 이일 때 쭉 출력되다가 K가 구일 때는 출력이 되다가 십일 때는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while 다음에 이 문구가 참일 때는 계속 그 뒷내용이 출력이 되는데, 반복해서 출력이 되는데 거짓이 되는 순간 이 while end, 이 end에서 코드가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while은 while 뒤에 있는 이 논리식이 참일 때만 계속 반복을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은 다 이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정의 함수가 있는데 이거는 네, 이거는 나중에 해당 내용이 나오면 네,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 이제 MATLAB 응용이라고 하는데, 지금 나오는 내용은 이제 MATLAB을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수치 해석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치 해석에서 자주 사용되는 MATLAB의 응용 방법을 배우고 문제 적용할 수 있다. 네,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수치 해석에 자주 사용되는 MATLAB의 응용 방법을 배우고 문제에 적용할 수 있다. 그래서 선형 연립 방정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본 강의가 수치 해석이라고 하는 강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수치 해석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수치 해석. 수치 해석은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주로 이제 뭐 간단하게 숫자와 관련된 문제가 있을 겁니다. 이 문제를 풀 때 원래는 사람이 수학 이론을 통해서 해답을 구하는 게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근데 우리가 수치 해석을 배우는 이유는 사람 대신 컴퓨터가 해답을 구하게 만드는 것이 수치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 대신 컴퓨터가 어떠한 해답을 구하게 만들려면 어, 일 차적으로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되겠죠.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코드. 그래서 MATLAB에 대해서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술, MATLAB의 사용법을 설명을 드렸고, 그럼 이 코드를 이용해서 이제 컴퓨터가 수학적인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러면 수학 문제를 코드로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를 이제 하나씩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시로 선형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이거는 하나, 이거는 수학 문제죠. 수학 문제를 어떻게 코드로 만들어서 이거를 컴퓨터가 해답을 어떤 식으로 구하게 만드는지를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학적 풀이 방법, 연립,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 보면은 일 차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와 y 값을 구한다. 가감법, 대입법, 등치법을 이용한다. 가감법, 두 일 차 방정식을 변끼리 더하거나 빼서 한 미지수를 소거하여 해를 구한다. 소거하려고, 소거하려는 미지수는 계수의 절대값이 동일하다. 대입법, 일 차 방정식 하나를 미지수 하나에 대해 푼다. 다른 일 차, 일 차 방정식에 대입하여 해를 구한다. 등치법, 주어, 주어진 두 방정식을 미지수 하나에 대하여 풀고 둘을 같다고 놓는다. 미지수 하나를 소거하여 해를 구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거를 뭐 일일이 각각 깊이 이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에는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미지수에 대한 해를 구하려면 각 미지수를 하나씩 소거해서 미지수가 하나가 남, 하나만 남은 상태에서 하나를 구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다음에 나머지 이런 식으로 구하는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쓰이는 방법은 가감법. 그러면 먼저 연립방정식이 뭔지 설명을 드리면, 연립방정식은 일단은 미지수를 푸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미지수라고 하는 거는 어, 값을 모르는 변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값을 모르는 변수. 간단하게 말하면 어쨌든 미지수라는 게 있고, 미지수는 우리가 어떤 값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수, 그, 어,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더하기 y는 일이다. 그러면 x와 y가 어떻게 어떤 값을 가져서 일이 됩니다. 그러면 x가 일이고 y가 영일 수도 있고, x가 영이고 y가 일일 수도 있고, x가 영 점 오이고 y가 영 점 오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값을 가지는지 모릅니다. 근데 만약에 x 빼기 y가 어, 예를 들어서 영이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연립방정식 하나, 둘, 방정식이 두 개고 미지수가 두 개면 우리는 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지수가 세 개다. 그러면 보시는 예제처럼 연립방정식이 세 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미지수의 값을 구한다 라고 하면은 이 각각이 어떤 값을 가진지 모르니까 먼저 미지수를 하나씩 줄여나가게 되는 것이 가감법입니다. 그래서 세 개의 미지수 중에 z를 먼저 소거를 한다. z를 소거를 하는 방법을 보시면 일단은 일 번식과 이 번식과 삼 번식이 있다. 일 번식과 이 번식을 써서 z를 없앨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일 번식에 삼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십이 와이 마이너스 삼 제트 십이. 그러니까 모든 항에 똑같은 값을 곱하면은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모든 값을 똑같이 구하고, 어, 곱하고 그 다음에 이 번식에 더해줍니다. 이 번식에 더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삼 제트 빼기 삼 제트, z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결과를 뽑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십 와이 십구가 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번식, 어, 어, 마찬가지로 일 번과 삼 번식을 이용을 하-, 해서 일 번식에 이를 곱해가지고 빼주게 되면 마찬가지로 z가 소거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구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고 방정식이 두 개인 연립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방법은 미지수를 네, 하나, 하나 더 줄이게 되는데 오를 첫 번째 방정식에 오를 곱합니다. 마이너스 오 더하기 오십, 어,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오십 와이 십구 곱하기 y, 아, 오. 이렇게 해서 일 번식 더하기 이 번식 하면 x가 없어지죠. 이런 식으로 구하면 y는 무엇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y는 무엇 해서 y가 이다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y가 이라는 값을 얻었으니까 이 y 자리에 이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x가 얼마인지 나오겠죠. 미지수가 하나만 남으니까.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엑스, y가 이니까 칠 곱하기 이 해서 십사는 구. 그러면 오 엑스는 십사를 오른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오가 되고 x는 일이 됩니다. 그러면 y는 이였고 x는 일이죠. x와 y 값을 또 일 번식이나 뭐 다른 식에 넣으면 마찬가지로 나머지 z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z는 삼이라는 해를 구하게 됩니다. n개의 미지수를 구하기 위해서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 번의 가감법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미지수를 하나씩 줄여가면서 해를 구하면 이제 가감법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사람이 직접 손으로 푸는 방식인데 이거를 이제 어, 수치해석 기법을 이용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벡터 행렬 표시의 행렬 방정식이라고 해서 앞에 아까 우리가 봤던 연립 방정식을 행렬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가 일이고 x 마이너스 y가 영이다. 가장 간단한 연립 방정식을 보겠습니다. 이거를 행렬식으로 어떻게 반, 변, 어, 변경을 하냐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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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x, y, 일, 영 이렇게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 일 번 부분과 이 번 행렬식 부분이 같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행렬 곱을 알아야 됩니다. 행렬 곱. 행렬 곱을 이해를 하려면 먼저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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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x, y를 한번 구하, 구해 보겠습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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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이게 하나의 행렬입니다. 여기에 x, y라고 하는 행렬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곱해져 있다는 뜻이고 곱하는 방식은 행, 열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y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는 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일 빼기 일 마이너스 일 x, y 이렇게 행, 열 곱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일 곱하기 x 더하기인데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그냥 마이너스 일 곱하기 y는 여기 영이죠. 그럼 이걸 다시 정리를 하면 일이니까 그냥 x 더하기 y는 일, x 빼기 y는 영. 일 번식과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행렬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봤던 연립방정식을 행렬식으로 바꾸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거를 보면은 왼쪽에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일 이 부분은 A 매트릭스, X, Y, Z 이거는 X 매트릭스 혹은 X 벡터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벡터라고 하는 거는 X, Y, Z 이렇게 배열이 되어도 벡터이고 행이 하나거나 열이 하나이면 이거는 벡터가 됩니다. 그래서 벡터. 그 다음에 사칠일, 사칠 마이너스 일, 이것도 벡터. 이거는 상수값, constant라고 해서 C 벡터라고 합니다. 그러면 A 곱하기 X는 C, A 곱하기 X는 C. 행렬 방정식을 우리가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우리는 행렬식이라는 거를 이제 어, 알아야 되는데, 행렬식은 기호는 이렇게 했습니다. 행렬, 어떤 행렬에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이거는 행렬식을 구하라, determinant를 구하라는 말이 되고, 이거는 십칠 세기 수학자 라이프니츠가 처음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 행렬식을 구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더 설명을 할 건데, 어, 행렬식을 구하는 이유는 일단 간단하게 설명하면 여기 있는 것처럼 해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기 위해서 행렬식을 구합니다. 그래서 행렬식을 통해서 우리가 미지수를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x 더하기 y가 일이다. x 빼기 y가 영이다. 이거는 해가 있겠죠. x가 영 점 오고 y가 영 점 오면 네, 문제가 성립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가 일이고 x 더하기 y가 이다. 이거는 말이 되나요? 이거는 말이 안 되죠. x 더하기 y가 어쩔 때는 일이고 x 더하기 y가 어쩔 때는 이다. 근데 연립방정식 두 개고 미지수가 두 개인데 x와 y를 구할 수가 있나요? 두 개를 다 만족하는 x와 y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해가 없는 경우, 이거는 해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determinant를 구하게 되면 해를 구할 수 있는지 해를 구할 수 없는지를 판단을 미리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determinant라는 게 있고 이 determinant는 행과 열의 수가 같은 정방행렬, 정사각행렬에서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by 이이거나 아니면 우리 예제처럼 삼 by 삼일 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이 해를 갖는지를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determinant를 구한 결과가 영이 아닌 경우에만 해가 존재한다라고 판단합니다. 매트랩에서 행렬식의 명령은 determinant a라는 함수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행렬식을 구하는 거를 제가 어, 하나의 간단한 예제를 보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약에 A가 일, 이, 삼, 사 이런 행, 행렬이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행렬식을 구한다. 그럼 어떻게 구하냐면 일 곱하기 사 빼기 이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일 곱하기 사 빼기 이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사 빼기 육 해서 마이너스 이, 이거는 영이 아니죠. 영이 아니면 해를 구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네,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그러면 일반식으로 제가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교재에 있는 대로 한번 보면은 만약에 A, B, C, D, E, F, G, H, I라고 하는 이 행렬이 있다. 이것에 대한 determinant를 어떻게 구하냐면 행렬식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A, E, I, A 곱하기 E 곱하기 I 더하기 B, G, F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이 정의가 되는데 이것도 우리가 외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외우냐면 어, 일단은 이건 삼 by 삼인데 이 by 이 경우에 대해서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by 이, A, B, C, D. 이거는 행렬식이 어떻게 되냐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A 곱하기 D 빼기 B 곱하기 C가 됩니다. 이게 이 by 이 행렬의 행렬식, 이거는 삼 by 삼에 대한 행렬식입니다. 그럼 삼 by 삼에 대한 행렬식은 어떻게 구하냐면 먼저 기준 요소를 하나 잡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한 행렬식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어서 쓰면 A 곱하기 행렬식 E, F, H, I 그 다음에 더하기 B. 그러면 B를 기준으로 어떻게 되냐면 B가 아닌 부분 F, I, D, G를 쓰는데 D, G를 오른쪽으로 넘깁니다. 그래서 B 행렬식 F, D, I, G 그 다음에 더하기 C, C는 네, C가 아닌 부분 D, E, G, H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여기 행렬식이 있으니까 행렬식을 다시 풀어줍니다. 그러면 A 곱하기 요거는 아까 이 by determinant 구하는 식 그대로 쓰면 됩니다. E, I 빼기 F, H가 되겠죠. 더하기 B F, G 빼기 D, I가 되겠죠. 그 다음에 D, H 빼기 E, G가 되겠죠. 요거를 다시 정리를 하면 A, E, I 여기 있죠. 그 다음에 B, F, G 여기 있죠. 그 다음에 C, D, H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오, C가 있으니까 C 마이너스 C, E, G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D, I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F, H 여기 있죠. 똑같은 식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을 알면 이 식을 그, 외우지 않아도 우리가 네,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우리가 determinant를 구하는 거를 어, MATLAB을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일, 이, 삼, 사에 대해서 determinant를 구하니까 마이너스가 이가 나- 마이너스 이가 나왔죠. 이거를 MATLAB에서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행렬 일, 이, 삼, 사. 그러면 determinant를 구하는 건 det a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실행을 시키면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겠죠. A가 일, 이, 삼, 사일 때 determinant 구한 게 answer, 결과가 마이너스 이가 나왔습니다. 똑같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이제 역행렬이 되겠습니다. 역행렬이라고 하는 거는 정의를 보면은 먼저 단위 행렬을 알아야 됩니다. 단위 행렬. 단위 행렬이라고 하는 거는 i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숫자 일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일 by 일 단위 행렬은 말 그대로 일이고 만약에 가로, 세로 이 by 이 행렬이면 단위 행렬은 일, 영, 영, 일이 됩니다. 그리고 삼 by 삼은 단위 행렬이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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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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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됩니다. 단위 행렬의 정의는 어떤 행렬이 있을 때 단위 행렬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되게 만드는 행렬을 단위 행렬이라고 합니다. 숫자 일의 역할과 똑같습니다. A 곱하기 일은 A가 되죠. 일 곱하기 A도 A가 되죠. 마찬가지로 단위 행렬도 I 곱하기 A는 당연히 A가 됩니다. 그래서 단위 행렬은 어떤 행렬을 곱하든 자기 자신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게 단위 행렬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A, B, C, D라는 행렬이 있는데 단위 행렬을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행렬은 행, 열. 일 행 일 열을 곱하면 일 행 일 열의 위치에 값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A 곱하기 일, B 곱하기 영 하면 A가 되죠. 그 다음에 행, 열 해서 A 곱하기 영, B 곱하기 일 해서 B가 되죠. 그 다음에 행, 열 해서 C 곱하기 일, D 곱하기 영 해서 C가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 D가 됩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이 나오죠. 그러면 역행렬은 무엇이 역행렬이냐? 우리가 A 곱하기 네모 해서 일이 나오게 만드는 걸 이제 구해 본다라고 해보겠습니다. A 곱하기 무엇해서 일이 되게 하는 거. 이 네모 박스 안에 들어가는 거는 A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야 A 나누기 A 해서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행렬에서도 비슷한 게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역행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곱하기 네모해서 단위 행렬이 나오는 이 네모를 구하는데 이 네모가 바로 A inverse, A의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A invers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의를 하면 A 곱하기 역행렬은 단위 행렬이 되는데 이거는 역행렬 곱하기 A 해도 마찬가지로 단위 행렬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이 역행렬, 이 값이 바로 역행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의는 이렇게 되고, 어, 그러면 역행렬을 왜 구하냐? 우리가 에이엑스는 C, 이 앞에서 봤던 행렬 방정식을 풀어야 됩니다. 이걸 푼다는 거는 x 값을 구한다는 건데 이 x 값만 남기고 모든 값을 오른쪽에 계산을 해서 넘겨야 됩니다. 그러면 역행렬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행렬식의 양쪽에 역행렬을 곱해주게 됩니다. 역행렬을 곱해주게 되면 A inverse A는 단위 행렬 I가 되겠죠. 그러면 I 곱하기 X는 A inverse C가 되고 이거는 다시 X는 A inverse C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미지수 X, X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한번 예제를 통해서 풀어볼 건데 이거는 다음 교시에 이어서 하겠습니다.